여러분이요, 대학에 어려운 형편, 좀 어려운 형편에 있는 대학생들에게 줄 장학금을 모집하는 콜센터의 콜센터 장입니다. 예, 여러분께서 콜센터 장인데요. 이 콜센터 직원들의 사기가 엉망진창입니다. 아주 낮고요. 이직률도 높습니다. 왜 우리 감정 노동자라고 하잖아요. 우리 그냥 이렇게 모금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전화해서 뭐 할 때 여러분 중간에 회의 중입니다 라면서 끊으시는 경우 많죠. 그럴 때마다 얼마나 사실 상처를 받겠습니까? 그런데 더구나 모금을 해야 되는 콜센터 직원들이니까요. 이들의 사기를 높여야 되는 임무를 여러분이 부여받았습니다. 콜센터 장으로서요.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 어, 인센티브 주고 사람 더 충원할 수 있으면 그거는 뭐 여러분 아니더라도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인력 충원 안 되고 예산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제한 조건이 있다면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이 콜센터 직원들에게 동기부여를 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까? 예, 여기서요. 바로 그 애덤스 교수라는 아주 젊은 교수입니다. Give and Take라는 우리나라의 책도 번역되신 분인데요. 그분이 실험을 해보았던 것이죠. 어떤 실험을 해봤냐면요. 이분은 정말 돈도 들지 않고 시간도 많이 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 장학금의 혜택을 받는 장학생들, 그 대학생들을 만나게 해준 것이었죠. 콜센터 직원들에게서. 언니, 형, 고마워요. 당신들 덕분에 제가 대학을 못 다닐 뻔했는데 대학을 다니게 됐어요. 라는 감사의 말을 듣자요. 월급이 오른 것도 아니고 내 일이 줄어든 것도 아니고 정말 내 옆에 동료들이 더 늘어난 것도 아닌데요. 이들의 모금 액수가 백팔십오 달러에서 오백삼 달러로 통화량 그리고 모금 액수가 거의 두 배로 올랐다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들은 자신들의 일이요, 내가 예전에는 아, 돈 조금만 보태주세요 라고 구걸을 하는 일이었다고 생각한 반면에 그 장학금 혜택을 받는 대학생들을 만나면서 아, 나는 구걸을 하는구나, 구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구원하는 중요한 일을 하는구나 라는 자부심을 가진 것이 아무런 조건에 변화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결과를 난 것이었죠. 이러한 것뿐만 아니라요. 바로 다양한 직업군을 대상으로 한 추가 실험에서도 동일한 결론을 도출했다는 것이죠. 즉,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을 깨달았을 때, 자부심을 느꼈을 때 업무에 임하는 자세가 변하면서 성과가 향상되더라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요. 지로사는 여러분 혹시 어, 아십니까? 지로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거기는 자전거를 탈 때 그 요즘은 모두 보호장구를 이렇게 착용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자전거 헬멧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에서는 우리가 만드는 것은 이 헬멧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명 구조를 하는 일을 하고 있다. 생명을 구워 구조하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스스로 그 자부심을 직원들에게 가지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고객들이 보낸 편지를 사내 게시판에 쭉 나열해서 붙여가지고요. 이들이 아, 당신들, 당신들이 만든 그 헬멧 덕분에 내가 생명을 구했습니다 라는 그러한 편지가 붙은 것을 보면서 눈으로 확인하면서 이들이 아, 내가 하는 일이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 하고 정말 고객의 견해와 반응을 접하면서 이들은 점점 더 자부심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객과의 접점지대를 통해서 자신의 일의 의미를 깨닫게 하는 건요, 꼭 영업 파트에만 해당되는 이야기, 아, 영업 파트에서만 해당되는 이야기야 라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내근 파트라 하더라도요, 직장에서 고객과 만날 기회를 가지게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객의 견해와 반응을 다양하고 빈번하게 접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요, 모 부장께서는요, 콜센터 외에 그 고객 서비스 센터, 커뮤니케이션 센터라고 해서 고객 콜센터 있잖아요. 그런데 그 불만 들어온 반응을 반드시 듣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성과 관성의 틀에서 벗어날 때 자부심도 생산성도 함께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꼭 감사나 그런 긍, 반드시 긍정적인 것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피드백이라 할지라도 그것 자체가 이렇게 관성화된 일상적 업무에 대해서 자극을 줄 수만 있다라면 그것은 일의 의미를 깨닫게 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